천혜의 자연환경을 품은 마을입니다. 산기슭이 너무나 아름답고요. 그 밑에 자그마한 마을이 있답니다. 좋은 공기 맡으면서 힐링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햇살 가득하고 양지 바른 토지랍니다. 그런데 이 토지의 가격이 왜 이렇게 싼 거죠? 정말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내남면 화곡리입니다. 천혜 자연환경을 품은 마을인데요. 상당히 아름다운 곳이고요. 화곡 저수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요. 민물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모여드는 성지랍니다. 화곡리 마을 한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조용하면서 전원생활하기도 좋고 체류형 쉼터를 짓고 생활하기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생산관리지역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오백사십칠 제곱미터 백육십오 평입니다. 야, 근데 길을 접하고 있어야 되겠죠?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백십육 평 중 서른여덟 평은 우리의 토지를 사시며 그냥 드립니다. 도로 지분 포함해서 계약 총 면적은 이백삼 평입니다. 상당히 넓은 토지랍니다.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우측 상단에 보시면 가격이 나옵니다. 매매가가 사천오백만 원밖에 안 합니다. 지금 현재 여기 콘크리트 도로 같은 경우는 국유지 도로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가 저희 토지랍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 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도로 폭 자체가 사 미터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저희 토지를 진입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정도면은 충분한 폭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호박을 심어놓은 데까지 전체적으로 도로로 되어 있답니다. 쭉 들어가시게 되면 야, 자, 가장 끝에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전원생활을 원하신다, 체류형 쉼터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주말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이렇게 텃밭 가꾸면서 생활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양지바르고 햇살 가득한 토지고요. 주변으로 보시면 주택들이 간혹간혹 보이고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는 아주 포근하고 양지바른 땅이랍니다.
Been some time since you fixed me.
I'll never forget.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네모 반듯합니다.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사방이 뻥 뚫려 있는 게 아주 시원시원하게 이쁘게 네모 반듯하게 생겼답니다. 상당히 농사를 잘 짓습니다. 와우, 이 나무는 잘 모르겠고 뒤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고구마를 심어 놓으셨네요. 사방으로 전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자, 앞땅과의 경계선이 딱 드러납니다. 앞땅보단 저희 토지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높게 되어 있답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주역 케이티엑스까지 십 분 거리입니다. 어, 전철 타기 상당히 좋고요. 내남 면사무소까지도 십 분 거리인데요. 여기 나가시면 은행, 편의점, 마트부터 해가지고 각종 편의시설 다 모여 있습니다. 경주 아이씨 고속도로 타기도 좋습니다. 십 분 거리고요. 울산 삼산동 롯데백화점까지도 사십오 분이면 도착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산세가 너무나 아름다운 곳에 위치한 오늘의 마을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딱 중간에 있으면서 상당히 양지 바르고 햇살 가득한 토지랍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전원주택 또는 체류형 쉼터 아니면 주말 텃밭으로 활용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힐링 공간으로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아름다운 땅이 이백 평이 넘는데 와우, 사천오백만 원 정말 저렴하게 나왔답니다. 오늘의 매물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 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